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네.
뭐야 얘. 아 쉴드! 이리 안 들어가. 빨리 와 감모.
이가
얘네 다 개피 노플이야. 감모 트리플 킬 각이야.
간모! 간모 출동!
감모 트리플.
간모 출동!
감모 트리플.
간모 출동!
없다.
밑에 밑에 여기.
너도 죽고요.
감모.
간모!
감모 트리플.
간모!
오리아나, 오리아나.
<laughs> This is 간모.
그것도 되나?
간모 이속! 이속!
오 이것도? Quadra?
이속!
감모 quadra?
Quadra! 아! 안 돼, 안 돼. 간모 그만 가겠어요. 어! 갈리오 찡! 갈리오 찡! <laughs> 안 되겠다. 도망가야겠다.
까비염.